아이보떼는 고객의 불편함을 개선해서 고객이 사용하기 편리하면서도 아름다운 미용실 의자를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는 세계 최초 공용작업대 기능 및 고데기 수납 기능을 겸비한 다기능 미용실 의자 전문업체입니다. 아이보떼는 혁신을 뜻하는 이노베이션의 I와 아름다움을 뜻하는 보떼의 합성어로 혁신적으로 고객이 사용하기 편리한 아름다운 제품이라는 뜻입니다. 25년간 미용 현장에서 시술해온 헤어 디자이너가 왜 전 세계 모든 미용실 의자는 기능이 다 똑같을까? 라는 물음에서 출발했습니다.
지금 오보트 살롱을 운영하면서 어느 날 갑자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미용 의자가 다 똑같은지, 디자인만 조금 틀리고 왜 높낮이만 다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저희 미용실에 손님들이 많아지고 손님들이 그 트레이를 피해서 가고, 그리고 저희가 작업할 때 아이롱이라든가 염색이라든가 파마를 할 때 시술하는 게 너무 불편해 보였어요. 그래서 저거를 좀 더 합리적이고 편리하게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하다가 지금 프로토타입으로 나온 이런 제품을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서랍을 이제 포켓을 만들어서 서랍에 고데기를 이런 식으로 꽂아 놓는 걸 생각을 했었는데, 요걸 하다 보니까 염색이라든가 파마할 때 시술자에게 용이한 게 뭐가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해서 트레이를 탈부착을 하는 걸 생각을 했고, 그래서 그게 이제 회전이 돼서 작업자가 시술하기 편한 게 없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서 이 제품이 나오게 됐습니다.
아이보떼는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고객과 눈높이를 맞추며 모두가 만족하는 제품이 나오는 그 순간까지 노력하겠습니다.